안녕. 오늘은 내 채널을 틀어볼 거야. 아, 진짜. 내 채널을 틀어볼 내 채널을 틀어볼 거야. 잠깐. 이게 바로 내 채널이야. 봐봐. 이거 봐봐. 오빠, 마마, 이게 내 동생 채널이야. 봐봐. 히히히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하하. 히히히히히. 이 채널 구독해주세요. 아니면 그런데 제 타자 속도를 볼까요? 제 타자 속도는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한답니다. 요 순간이동. 오, 여기는 어딘가? 가보자. 뚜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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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 우리 동생이에요. 안녕. 우리 동생. 으아!
왜 그런 무서운
뚜뚜뚜뚜.
유튜브 찍고 있어.
그리고 아까부터 나를 보는 눈이 너무 무서운데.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. 아, 알겠어요. 라면
뚜뚜뚜뚜 뚜뚜뚜뚜.
저를 도와서 일 해주세요.
오, 호, 오, 호.
열심히 할게. 뚜껑을 열고 물을 넣고, 자, 이렇게 누르면 거품이 보글보글.
하지마.
그러나 돼지고기 라면이니까 내 엉덩이 살을
하지마.
그런 거.
하지마.
그런 걸 끓이면 라면 누가 먹어?
아,
그렇죠. 오늘 아침에 샤워했는데.
Happy, happy, happy.